아, 이거 맥 대 맥이다.
그런 말 안 하는 게 좋을걸.
응? 맥이 아니야?
야, 이거 이거 벤로막인데?
일단 이게 훨씬 맛있어. 이게 훨씬 맛있고 둘 다 향은 쉐리 향이 나는데 이게 좀 더 진하고 이거는 약간 맥켈란 아니면은 글렌드로낙일 것 같아. 이거는 약간 끝에 쌉싸름한 맛이 나는데 이거는 약간 sherry peat인 것 같아. 벤로막인 것 같아.
그래서 나는 난 이걸로 할게. 이게 더 비싸. 봐도 돼? 이게 더 비싸.
뭔지, 뭔지는 안 맞추고 싶어?
이거 이거는 글렌드로낙. 이거는 벤로막.
봐봐봐.
진짜 웃기다. 땡!
이것도 sherry peat야? 와.